구월 십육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사십육 장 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의 말씀을 가지고 주님은 항상 우리의 인생에 더 좋은 것으로 주십니다. 이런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의 내용을 살펴보면요, 요셉은 형들과 반가운 해후와 화해를 하고 많은 선물을 주고, 그리고 아직도 흉년이 오 년이나 남았으니까 형들의 가족과 아버지를 모시고 애굽 땅에 와서 같이 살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형들은 이 요셉의 진정에 있는 그 이야기를 듣고 어, 아버지에게로 가서 요셉이 살았다는 소식을 전하게 되죠. 그리고 애굽 왕 바로도 자기네 자신의 큰, 어, 이 공로를 세운 신하인 요셉의 이야기와 그 가정의 이야기를 듣고 많은 선물을 주고 그 가족들을 좋은 땅으로 그렇게 이민할 것을 허락을 하게 됩니다. 오늘 그리고 이 요셉의 형제들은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 지금 야곱을 만나게 되죠. 오늘 이 야곱을 만나는 장면이 바로 오늘 내용의 핵심입니다. 야곱은 그 아들들에게 죽은 아들 요셉이 살아있다는 소식에 그만 너무나 기쁜 나머지 기절할 정도로 충격을 받습니다. 오늘 그 요셉이 살아있다는 소식을 들은 야곱의 놀라는 마음이 지금 넋이 나갔다 이렇게 표현할 정도로 너무나 야곱은 믿지 못할 만큼의 기쁨을 가지고 이 소식을 듣게 된 거죠. 아마도 야곱은 이 소식을 듣고 자신의 마음이 회복되고 소생한 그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자신의 인생을 한번 뒤돌아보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신의 욕심을 가지고 모든 것을 이루기 위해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이고 삼촌을 속이면서 갈등하며 투쟁하며 살아왔던 자신의 인생, 그리고 그렇게 살아왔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사랑했던 아들을 잃었던 그의 인생, 지금은 다 그 모든 욕심도 그리고 야망도 욕망도 사라져버리고 그저 하루하루 죽을 날을 기다렸던 힘없는 노인으로 살아갔던 자신의 모습을 지금 다시 한번 요셉이 살아있다는 소식을 통하여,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참된 소망을 통하여 자신이 소생하는 모습을, 다시 살아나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오늘 여기 말씀 보면 야곱의 기운이 소생했다. 이것을 우리가 문자적인 의미로 표현한다면 야곱의 영혼이 다시 살아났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셉이 보낸 수레를 보고서야 그의 넋이 돌아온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다시 소생했다라는 그런 말들, 내 영혼이 살아났다는 말들보다 더 놀라운 표현이, 더 놀라운 은혜의 고백이 지금 야곱의 입을 통해서 흘러나옵니다. 야곱은 여기서 너무나 기쁜 나머지 내가 내 인생에 이제는 족하다, 이런 말씀을 지금 이십오 절 이하로 하고 있습니다. 이 족하다라는 말을 히브리어로 라브라는 말인데 만족한다, 뭐 충분하다, 넉넉하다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 우리나라 말의 표현을 넘어서 지금 이 말을 다른 표현으로 본다면 나는 더 이상 이제 여한이 없다, 이런 표현을 하는 것이 우리나라식 표현으로는 가장 맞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요셉을 잃고 요셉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은 야곱은 낙심해서 슬픔 중에 그 창세기 삼십칠 장 삼십오 절에 이런 고백을 하잖아요. 내가 스올로 내려가 아들에게 가리라. 이 스올이 뭐예요? 지옥이지 않습니까? 저 밑바닥 그 지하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 생각했던 지옥, 음부를 스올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갇혔을 때 그 깜깜한 곳을 스올이라고 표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어, 야곱은 자신의 인생이 족하다라는 고백으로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인생이 이제는 더 이상 내가 바랄 것이 없이 충분한 인생이 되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충분하다는 인생은 어떤 마음과 어떤 믿음에서 나올까요? 내가 가난해졌다. 나의 심령이 가난해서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만으로도 모든 것이 채워진다. 그런 믿음이 그 마음속에 들어갔을 때 바로 내가 여한이 없다, 족하도다, 충분하다라는 고백이 흘러나오는 겁니다. 요셉은 수많은 재산을 가지고도 채우지 못했습니다. 요셉은 많은 명예와 권력을 갖고도 자신의 인생을 채우지 못했어요. 그리고 자신의 가장 사랑했던 아들 요셉을 죽음으로 잃었다라고 그렇게 알았을 때 그는 자신의 모든 기력이 빠져나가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쌓았던 재산도 그렇게 가지고 싶었던 모든 인생의 욕망도 다 사라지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요셉이 다시 살아왔다는 소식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주신 그런 만족한 인생으로 다시 돌아왔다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요셉이 단순히 살아 돌아왔다라는 그런 기쁜 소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제 스스로 이룬 것을 다 잃고 하나님이 다시 나의 인생을 살리셨다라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주신 것만 남는 인생이야말로 가장 좋은 것이고 만족할 만한 것이고 충분하다라는 그러한 고백이 되는 거죠. 바로 요셉은 이 믿음의, 야곱은 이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요셉이 살아난 것보다 더 큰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었고, 지금 지옥과 천국은 바로 이 하나님을 향한 은혜와 믿음으로 나타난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야곱이 어떻게 지옥에서 천국으로 그의 마음을 바꿨을까? 모든 것이 사라진 죽은 것 같은 상실한 마음속에 모든 것을 얻은 만족하고 충분한 마음으로 바뀌었을까? 그것은 단순히 눈에 보이는 요셉을 다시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인생, 내가 이루지 못한 것을 하나님이 이루신 그 은혜, 그것을 깨닫는 믿음의 인생이 되었기에 지금 오늘 충분하다라는 고백, 만족하다라는 고백, 넉넉하다라는 고백, 내가 이제는 여한이 없다라는 그 고백이 흘러나온 것입니다. 오늘 바로 이 야곱의, 야곱의 가난한 마음속에 나오는 이 놀라운 고백이 바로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부족하고 연약한 인생 속에 야곱은 모든 것을 잃어버린 사람처럼 상실한 인생이 되었으나 이제 하나님께서 다시 주신 새로운 소망, 다시 주신 생명의 회복을 통하여 자신이 이룬 것은 잃었지만 하나님이 주신 것만 남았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통해 그 모든 것이 만족하며 그리고 그 지옥과도 같은 인생이 천국으로 변한 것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이 바로 야곱의 믿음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믿음, 가장 좋은 것은 주님이 주신 것인 것을 깨닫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슬픔이 바뀌어 기쁨이 되고 눈물이 바뀌어 웃음이 되는 놀라운 하나님의 만족한 인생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채우시며 충분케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 기억하면서 내가 더 바랄 것이 없다라고 고백하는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만 바라는 가난한 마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에 보이는 자녀, 눈에 보이는 물질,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의 모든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 주시는 산소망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가 바로 그 기쁨의 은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우리 시간을 마치도록 합니다. 여러분 귀한 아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